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열역학 6주차, 7주차죠? 7주차 두 번째 강의를 시작합니다. 지난 시간에 PVT 관계, 물질의 온도와 비체적과 압력의 관계를 살펴봤는데 크게 두 이제 물질로 구분을 해서 물과 기타 물질 나눠본다. 물의 독특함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물의 경우에 이 PT선을 보면, PT선이죠. PT선을 보면 이렇게 선이 하나 있고, 우리 교과서 그림 3.1 응고시에 팽창하는 물질, 응고시 팽창, 더 가벼워지는 거. 기타는 응고시 수축해서 무거워져요. 응고시 팽창하는 경우에 그래프가 이렇게 이렇게 왼쪽으로 기울어서 여기 solid, liquid, vapor. <clears throat> 기타 물질 응고시 수축하면 PT 방향에서 쳐다봤을 때 오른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서. 그래서 이 solid, liquid, vapor가 만나는, 공존하는 요 점을 삼중점이라고 한다. 삼중점. 물의 삼중점은 얼마나 되냐면 보다시피 압력이 굉장히 낮죠. 예? 예, 온도도 낮은 편이야. 거의 그 물과 얼음이 같이 공존하는 점하고 비슷해요. 비슷한데 압력은 훨씬 낮아. 온도는 0도쯤 되고 압력은 훨씬 낮아. 그래야지 그 vapor도 존재하겠지. 그래서 물의 삼중점은 얼마냐면, 이건 그냥 우리 상식선에서 좀 암기를 하면 좋겠어요. 이번 학기라도. 0도, 물의 삼중점을 나타내는 온도는 triple point, 뭐라고 쓸까? T3라고 쓸까요? Triple point. T3는 삼중점에서의 물의 온도는 몇 도야? 우리 여기 몇 페이지에 나와요? 90페이지 나오죠? 0.01도야. 0.01도씨. 273.16 켈빈이지. 그 다음에 그때의 압력, 삼중점일 때의 압력, 물의 P3라고 쓸게요. Triple point. P3는 굉장히 낮은 압력이어야 되겠지. 그래야지 기체가 존재하려면 0.6113kPa. 그러니까 압력으로, 기압으로 따지면 1000분의 6 기압이야. 1000분의 6. 1000분의 6 기압.
굉장히 저압이죠? 그러니까 0도씨, 0.01도씨에 물을 갖다 놓고 잘 컨트롤해서 0.01도씨로 유지하면서 압력을 저렇게 낮춰. 진공펌프 같은 걸로 쫙 압력을 조절해서 1000분의 6기압까지 떨어뜨리면 그때는 고체, 액체, 기체가 공존하는 상태가 되는 요 삼중점이 된다는 뜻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물질마다 이 삼중점이 다 달라요. 물질의 고유한 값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 아까 말씀드린 대로 liquid와 vapor의 이 경계선, 이게 이제 포화선이라고 볼 수 있겠죠. 공존하는 선. 근데 요 끝점이 있어요. 공존하지 못하고 이제 구별이 안 돼. 이 압력이 굉장히 올라가고 온도가 올라가면 더 이상 액상과 기상이 구별이 안 되는 포인트가 나타나는데 거기를 임계점이라고 해요. 임계점. Critical point. Critical point. 삼중점은 triple point. Triple point. 그래서 물의 삼중점은 0.01도씨에 1000분의 6기압이다 정도는 암기를 했으면 좋겠고, 나머지 물질은 이제 이렇게 경향이 좀 달라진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상변화 때에, 그리고 이 옆에 이제 압력과 비체적의 그래프도 나란히 있어요. 지금 PVT인데 지금 PT 면에서 본 거니까 P하고 비체적으로 보면 그림이 좀 복잡해져요. 그래서 이 응고시 수축할 때는 요렇게 요렇게 돼서 이걸 이제 vapor dome이라고 불러. 여기 돔처럼 생겼잖아요. 이게 돔인데 돔 안쪽이 이제 two phase, 기체와 액체, 액체와 플러스 기체가 같이 있는 기액 two phase 상태예요. 그리고 오른쪽이 기체 상태, 기체 상태, 왼쪽이 액체 상태, 이렇게 되고, 이제 압력이 쭉 많이 올라가면은 이제 고체로도 되죠. 쭉 쭉 올라가면 이제 고체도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요 포인트, 액체 포화선과 기체 포화선이 만나는 점, 여기가 임계점, 임계점, 요 점이 되겠죠. 요 점, 요 점이 오고 이렇게. 그러면 여기 삼중점은 여기서는 선으로 나타나요. 이 삼중점은 여기서는 삼중선으로 나타나. 그래서 여기에 이제 이렇게 삼중선을 하나 그려보면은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그래서 이게 T, triple point 이렇게.
좀 복잡하죠? 우측은 좀 복잡하니까 우선은 요 좌측 PT로 좀 이해를 하시고, 사실은 이거 두 개가 조합이 돼서 입체적으로 우리 교과서 89페이지 나와 있는 것처럼 압력, 비체적, 온도 그래가지고 입체 그래프가 있어요. 입체 그래프가 있으니까 그 입체 그래프에 물질의 상태를 이렇게 PVT, P, V, T 이렇게 세 가지니까 입체로 나타내갔지. PVT의 어느 한 점이 결정되면 그건 액체다, 기체다, 고체다가 결정이 되는 거고, 이걸로는 우리가 머릿속으로 파악하기 좀 복잡하니까 이제 단면을 잘라서 주로 PT나 뭐 PV로 잘라서 많이 봐요. 또 뭐 TV도 자를 수도 있겠지. 뭐 PV, PT, TV 이렇게 잘라서 이제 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 나머지 부분은 여러분이 쭉 읽어보시고, PVT 관계에서 잘 기억해야 될 것이 임계점, 삼중점이 무엇이냐. 잘 기억을 하세요. 임계점은 액상과 기상이 공존하는 점, 더 이상 분리가 될 수 없는 임계 상태. 삼중점은 액상, 기상, 고상이 공존하는 점. 그래서 아주 그 물질의 고유한 성질이 된다. 그래서 이런 상을 나타내는 그 그림을 상선도라고 그래요. 상선도. 상을 선으로 그렸다. 상선도. 상이라는 게 뭐예요? 고상, 액상, 기상, phase, diagram. 고체 상태, 고체상, 액체상, 액상, 고상, 액상, 기상 이렇게 얘기를 해요. Solid phase, liquid phase, vapor phase. 어떤 물질이 물이다. 그러면 물의 고상은 얼음이라고 하지. Solid, 물의 solid state는 얼음인 거고, 물의 액상은 물인 거고, 물의 기상은 증기죠. 수증기, 수증기, 증기, 수증기 이런 식으로 아시겠어요? 그래서 포화 상태라고 하는 것은 주요 개념을 좀 뽑아보면 포화 상태. 포화 상태라는 건 뭐야? 두 상이 공존하는 거예요. 두 상, two phase, two phase. 두 상이 공존하는 거. 그래서 짝을 이렇게 둘 수 있겠죠? 뭐, 뭐야, 곧, 어?
고체와 고액 two phase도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기체와 액체의 two phase도 있을 수 있고, 뭐 짝을 맺을 수도 있겠죠. 그리고 고체와 액체 공존할 때가 이제 two phase, 고액 two phase, solid liquid two phase 상태가 되겠고, 이제 물이 끓거나 할 때는 기체 액체, liquid vapor 또는 vapor liquid two phase가 되겠죠. 그런 용어에 우선 익숙해집시다. 그래서 고체가 액체가 되는 걸 뭐라고 부르죠? 고체가 액체가 되는 걸 뭐라고 불러? 융해라고 하지. 융해, 녹는다. 융해, 융해, 융해. 어떻게 쓸까? 여기다가 고체가 액체가 되면 녹는다. 용융이라고도 하고 융해라고도 하고, 융해 또는 녹는다, 용융. 액체가 기체로, 고체로 되면 응고, solid로 바뀌는 solidification, 용융, liquefaction, liquefaction 이렇게 얘기하고, 또 액체가 기체로 되면 기화라고 하죠. 기화, 기화, vaporization. 또 기체가 액체로 되면 액화, 액화라고 하죠. 그래서 이 기화하는 동안, 액화하는 동안, 또는 융해하는 동안, 응고하는 동안 그 순간을 보면 two phase가 존재하겠지. 아시겠어요? 그랬을 때 그 상에 관해서 이제 그림을 그려볼 수 있어요. 상변화를 나타내는 그림을 상선도라고 하는데, 상선도. 우리 상선도를 이제 하나 그려보면은 3.2.3의 상변화를 상선도상에서 상변화를 그려보면 phase change TV 선으로 한번 그려볼게요. T와 V 체적의 그래프로. TV 그래프는 이런 모양이에요. 돔이 있어서 여기는 two phase, 기액, 기체와 액체 two phase 상태. 오른쪽은 이제 기체 또는 왼쪽은 액체. 저 위에 가면 고체가 있겠지. 압력이 굉장히 높은 동네로 가면. 그랬을 때 예를 들어서 물 100도씨 1기압 <clears throat> 얼음이 있다고 쳐봐요. 여기 얼음이니까 여기쯤 되겠지. 지금 1기압 상태 얼음 여기라고 쳐봐요. 1기압 상태 얼음. 가열을 했어. 그러면 이게 이제 물이 되겠지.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올 거야.
아니, 얼음이 아니고 액체니까 물이지. 이쪽에 액체니까 물. 이게 물이에요. 물. 물, 액체. 가열을 했어. 가열을 했어. 1기압에서 가열하면 온도가 쭉 올라가겠지. 온도가 올라가면서 비체적도 약간 커지겠죠. 어? 물이 약간 늘어나요. 온도가 올라가면. 그래서 거의 수직에서 약간 우측인데 이렇게 그려봅시다. 이렇게 이런 그래프. 약간 우상향하는 그래프가 돼요. 그랬다가 이 포화선, 여기는 임계점이고 여기는 포화선인데 액상과 기상이 포화 상태, 공존하는 포화 액선. 이쪽은 포화 증기선, 증기가 있는 거고 여기는 액이 있는 거니. 포화 액선과 포화 증기선, saturated liquid, saturated vapor line, 이렇게 선이 있어. 포화 액선, 포화 액체선, 포화 증기선, 포화 기체선. 그래서 1기압 20도씨, 여기가 20도씨라고 해봐요. <clears throat> 20도씨 물을 우리가 끓인다고 생각해봐. 그러면 여기 20도씨 물을 가지고 가열을 했어요. 그럼 100도까지 일단 올라가지? 100도까지. 지금 현재 압은 대기압이라고 가정하고, 그래서 쭉 100도까지 올라가. 그 다음에 어떻게 되죠? 더 열을 가하면 계속 온도가 올라가나요? 아니죠. 이제 이 포화점에 들어왔으니까 우측으로 이동을 해요. 이렇게 우측으로 쭉 이동을 해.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기서부터는 이제 온도가 가열을 했는데 물인 액체 상태, 단상 상태에서는 가열을 하면 온도가 쭉 올라가는데 100도가 되면 더 가열해도 온도가 올라가는 게 아니고 계속 100도가 유지돼. 그러면 그 가열한 에너지는 무슨 일을 한 거야? 액체를 기체로 바꿔주고 있는 거예요. 즉 팽창하고 있어. 그래서 이제 진로가 온도는 일정하면서 액체를 점점점 기체 성분으로 바꿔가. 이 과정이 기화, 물로 하면 비등, 물을 끌리고 있는 거죠. 또는 증발, 증발이나 비등이 일어나면서 액체가 기체로 쭉 바뀌어요. 그래서 이제 완전히 기체 상태, 포화 증기 상태, 여기가 이제 포화 증기 상태, 포화 증기 상태가 되면 더 이상 이제 액체 성분이 남아있지 않은 상태, 100% 증기로만, 100도씨짜리 증기로만 가득 찬 상태, 이게 포화 증기 상태, 이 선이 포화 증기선이고, 그러면 이제 더 가열을 하면 온도가 이제는 올라갈 수밖에 없죠. 기체 상태니까 이렇게. 이해됐어요?
그래서 이런 액체 상태나 기체 상태에서는 온도와 비체적 또는 온도와 체적 이렇게 서로 독립적인 그 두 개만 알면 됐는데, 여기 이 기액 라인에서는 온도와 체적이, 아니 온도와 압력이 같이 놀잖아요. 여기는 온도가 안 바뀌잖아. 그래서 체적을 알아야 되는 거죠. 온도와 체적을 알아야 돼요. 비체적을. 만약에 1기압, 이게 지금 1기압 조건에서 가열을 하면서 온도와 비체적의 변화를 봤다면, 이제 압력을 높여서 압력밥솥, 뭐 2기압짜리 압력밥솥, 그 안에 물을 넣고 끓인다. 뭐 그런 식으로 압력을 높이면은 이게 이제 양상이 좀 달라지겠죠. 그래서 여기 이렇게 압력이 뭐 10기압이다. 그러면 요렇게 되겠지. 10기압. 만약에 여기 아까 이 임계점은 굉장히 압력도 높고 온도도 높고 압력도 높은 점인데, 이 물의 임계점이 얼마냐면 물의 임계점, 임계 온도 T critical 또는 T C라고만 합시다. 또는 P critical 임계점 220바쯤 돼요. 220기압, 220.9바. 압력이 220.9바. 바가 대략 1기압쯤 되니까 221기압쯤 되고, 그때 온도는 647켈빈. 그럼 몇 도야? 도시로 하면은 647켈빈이면은 물의 임계점 값도 암기하는 게 좋은데 374.15. 우리 교과서 92페이지 나오죠? 374도. 374.15 도시. 요 조건이에요. 요 조건. 그래서 만약에 압력을 221바로 해서 아주 고압에서 물을 20도씨에서 출발했다고 치면은 이게 이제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two phase가 없어. 어? 요 위에서 노는 거죠. 요 위에서. 그것보다 압력이 높으면 이제 포인트가 이렇게 가서 이거는 액상이라고 하기도 그렇고 기상이라고 하기도 그렇고 구별이 안 되지. 요 아래에서만 구별이 되니까 이쪽이 액체, 이쪽이 기체, 이 돔은 기액 공존, 요 위쪽은 규정이 안 돼. 아시겠어요? 그래서 요 임계점이 중요해요. 임계점, 아까 또 그 삼중점 얘기를 했죠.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액체와 증기 혼합이 됐을 때 저 열역학적인 상태를 규정해야 되는데 어떻게 할까? 이상 상태, 이상 기액 상태라고 합시다. 기체 액체 상태. 이게 가장 응용에 많이 나오니까 그 에어컨의 냉매, 에어컨의 증발기는 액체 상태로 들어가서 기체 상태로 변하면서 나가니까 그래서 evaporator라고 하죠. 기화기, 증발기. 그런 현상을 설명하려면 지금 이 상태에서 two phase 기액 상태를 따져봐야 되는데 어쨌든 우리는 온도는 알 수 있어요. 그렇죠? 물이라고 해봐. 물 100도씨 알려져 있죠. 그리고 그때는 1기압 포화 상태, saturated temperature. 또 이걸 알면 압력은 당연히 알 수 있어. 그래서 서로 종속이야. 그래서 이 데이터는 둘 중에 하나만 알면 돼요. 단상 같으면은 서로 독립이니까 이게 상태량이 두 개라고 봐서 됐는데 이상인 경우에는 이거 알면 이거 아는 거니까 이거 둘 중에 하나만 알면 되고 추가적으로 하나를 더 알아야 되는데 이제 저기 비체적을 알면 되겠죠. 그런데 이 비체적을 표를 보고 바로 찾을 수 있는 값이 아니야. 이 가운데 있는 점은. 표에서는 이런 점들을 제공해요. 이 포화 액선에 요 값이 얼마냐, 요 값이 얼마냐. 즉, 요 1기압에서 요 라인, 등압 라인을 TV 선상에서 1기압 등압 라인을 그리면 이렇게 되는데 표에서 정해놓은 값들은 알 수 있는 값들은 요 라인에 이때 비체적 V, 이걸 액체니까 fluid VF라고 씁시다. 그래서 포화 액체 상태의 비체적, 그 다음 여기는 포화 증기 상태의 비체적 VG라고 합시다. 가스. <clears throat> 이런 것들은 알 수가 있어요. 이런 값들은 표로 또 잘 제공되고 있어. 그런데 이 사이 값들은 얼마인지는 계산을 해줘야 돼. 여기가 얼마냐. 지금 two phase 상태인데 이때 요 포인트. 이걸 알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 포인트가 현재 기체가 몇 프로 가지고 있고 액체가 몇 프로 있는지를 알아야 되겠지. 지금 여기 상태는 뭐야? 여기 상태는 액체만 있는 거지. 포화 액만 있으니까 지금 기체는 그 증기는 하나도 없는 거지. 그리고 여기 점점 증기가 생겨서 증기가 1인 상태. 그래서 뭔가 하나 새로운 변수를, 새로운 그 물리량을 정의를 해줘야 돼요. 여기는 기체만 있고 여기는 액체만 있고 여기만 기체만 있고 여기 가운데는 섞여 있다. 그러면 기체 성분을 Two phase니까 어떤 한 상태가 이렇게 나눠보면 액체와 기체가 공존하고 있는 상태잖아요. 그러니까 이때의 two phase 상태의 비체적을 알려면 이게 지금 둘 다 포화 상태야. Saturated. 포화 상태에서의 액상으로서 포화 상태의 비체적이 있을 거고 또 기체 상태의 비체적이 있을 텐데 그 중간쯤 되겠지. 그래서 이게 몇 대 몇으로 있느냐는 결국 이 앞에 뭐가 곱해줘야 되는데, 그래서 새로운 걸 하나 정의를 해줘요. X라는 걸 곱해. X. X라는 건 뭐야? 그럼 기체의 양이야. 기체가 X만큼 있으면 액체는 그럼 1-X만큼 있다. 이렇게. 그래서 저 X를 뭐라고 정의하냐면 결국 이 전체 질량, 현재 우리가 관심 있는 그 기액 포화 상태의 total mass 중에서 기체, 가스 상태, 기체 상태의 질량, 이것을 뭐라고 부르냐면 vapor mass quality. 이걸 우리말로 건도라고 불러요. 건도. Vapor가 얼마나 많이 있느냐. 그래서 이걸 달리 쓰면 현재 상태의 가스 상태로 요만큼, fluid 상태로 요만큼 있으면 이게 total mass죠. Total 분의 가스 상태, 즉 vapor 상태가 얼마냐, 이렇게 정의를 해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측정을 한다거나 뭐 해서 실험적으로 이 건도를 알고 있으면 되죠. 건도가 만약에 50%다. 그때 비체적을 구하라. 그러면 이때의 액체 상태로 있을 때의 비체적은 표에 나오고, 또 이 포화 기체 상태에 이것도 표에 나오고, 건도가 50%면 아, 요 정도 되겠구나 해서 이제 여기다 대입하면 되겠어요. 여기다가 대입해서 건도 50%면 1-x니까 0.5 VF 더하기 또 0.5 VC 이런 식으로. 건도가 30%다. 그러면 0.3, 그러면 액상은 0.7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 그러면 이제 모든 기타의 물성들, 이 포인트에서의 내부 에너지, 이 포인트에서 내부 에너지 알고 있고, 현재 vapor mass quality, 즉 건도가 얼마인지만 알려주면 그 상태의 비체적을 아는 거니까 이제 two phase 상태를 결정할 수 있게 됐어요. 아시겠죠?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 조금 쉬었다가 뭐 간단한 그 계산 문제를 가지고 한번 이해해 보도록 합시다. 자, 조금 쉬었다가 3강에서 뵙겠습니다.